귀궁은 귀신 이야기를 빌려서 우리 인간들이 외면해온 감정과 욕망, 그리고 끝내 말하지 못한 진실을 꺼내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공포는 귀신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어두운 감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드라마죠. 한 사람의 억울한 죽음은 단순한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저주가 되었고 그 저주는 대를 이어 궁을 휘감고 있습니다. 몸은 여리여리하지만 귀신을 보는 무녀 여리, 천년을 수행하고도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 강철, 그리고 노력파 선왕 이정. 이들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심리적 욕망과 두려움은 어떻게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있을까요? 억눌린 욕망, 뒤틀린 모성, 권력에 대한 중독, 그리고 사랑이라는 이름의 파괴적 집착의 그림자로 말미암아 구천을 떠돌며 인간들을 해치는 슬픈 영혼들. 이 드라마는 이 모든 감정이 교차하는 심리 전쟁입니다.